안녕하세요, 윤키의 차알못 리뷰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더뉴 카니발을 가져왔습니다. 엔진은 2.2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. 9인승 모델 중 가장 상위 등급의 옵션이에요. 카니발은 미니밴이라고 하는 장르에 있는데요. 왜 미니밴이냐면 요게 밴이고 요게 미니밴. 이 차의 가격은 4,740만원이고요. 휠은 19인치 휠에 컨티넨탈 타이어도 달려있고 LED 라이트도 달려있고 옵션이 꽤 좋은 편이고요. 이 카니발이란 자동차는 외부 디자인보다 이 실내가 더 매력이 있는 차인데요. 한번 같이 보시죠. 의자의 포지션은 편한 편이고요. 문은 자동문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. 실내에 유용한 옵션으로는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. 조수석 walk-in 기능도 편리하죠. 운전을 하면서 뒷자리 승객을 볼 수 있게 따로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. 220V가 있어서 이렇게 촬영하는 날 깜빡하고 충전을 안 했을 때 차에서 충전을 할 수도 있죠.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고요. 오토 홀드 기능도 있어요. 우선 실내 색상이 베이지라 화사하고 이쁘네요. 때가 좀 타겠지만 이쁘잖아요. 네, 그럼 대망의 카니발의 뒷자리로 들어가 볼게요. 온통 다 베이지색이라 실내 분위기가 화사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쪽에 뒷자리 사람을 위한 썬루프도 있고요. 에어컨이 앞좌석이랑 뒷좌석이랑 독립적으로 구동돼요. 그래서 뒷자리만 이렇게 따로 킬 수도 있고요. 바람은 이렇게 천정에서 나오는 형식이고요. 여기서 온도 조절도 할 수 있고 바람 세기 조절도 할 수 있어요. 실내등은 이쪽에도 있고 이렇게 맨 뒷자리에도 있고요. 9인승 모델이긴 한데요. 편하게 타려면 6인이 타야 쾌적하게 탈 수 있어요. 이 차는 9인승 자동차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금 면에서 혜택이 있고요. 고속도로 전용차로도 탈 수 있어요. 제가 지금 3열에 앉아 있는데 2열과 비슷하게 편해요. 물론 조금 더 넓은 건 2열이 넓지만 3열이라고 오래 못 갈 정도는 아니에요. 2열 시트의 의자나 3열 시트의 의자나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독립적으로 하나씩 있는 의자이기 때문에 장거리 갈 때 편하고요. 팔걸이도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른쪽에도 팔걸이가 있고요. 충전 잭이 있네요. 3열 시트에도 ISOFIX가 양쪽에 있어서 이 차에는 카시트를 총 4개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. 이 시트 구조는 9인승이고요. 11인승은 여기에 의자가 하나 더 있고 여기에 의자가 하나 더 있어요. 2열의 창문도 시원하게 내려가고요. 이렇게 선 커튼도 있죠.
9인승을 9인승으로 사용하면 트렁크 공간이 전혀 없고요. 요 마지막 4열 시트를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이 공간을 이렇게 트렁크처럼 쓸 수가 있어요. 6인승으로 사용할 때 트렁크 공간도 훌륭하네요. 안전벨트도 베이지 컬러네요. 더뉴 카니발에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토크가 45 정도 돼요. 토크발이 좀 있네요. 토크는 자동차의 순간적인 힘을 나타내는 단위예요. 80km에서 100km 사이의 엔진 소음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 것 같고요. 방지턱을 지날 때의 승차감은 생각보다 부드럽고요. 이 정도면 승차감이나 이런 요철을 지날 때 느낌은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카니발은 패밀리카로 천천히 타야 되는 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서스펜션도 좀 물렁물렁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3열, 4열 사람을 위한 썬루프도 이렇게 있고요. 썬루프가 총 2개예요. 운전할 때 느껴지는 차 폭이나 이런 감은 제가 지금 데일리 카로 타고 있는 볼보 XC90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큰 느낌이에요. 근데 얼마 전에 리뷰했던 스타렉스를 운전하는 것처럼 그렇게 엄청 큰 느낌은 또 아니고요. 참고로 이 차는 자동 세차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.
차 못 닦아요. 거리 봐서 안 돼.
모든 세차 기계에 다 맞진 않고요. 최신형 기계면 대부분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볼보보다 더 큰 차인 9인승인 쉐보레 익스프레스 밴이 있어요. 근데 그 밴은 지하 주차장도 마음대로 못 들어가고요. 우리나라 주차칸에 주차하기도 힘들고 엄청 다니는데 제한이 많거든요. 그에 비해 카니발은 자동 세차 기계에도 들어가고 우리나라 어느 주차장을 가도 그렇게 막 차가 안 들어가고 그러진 않잖아요. 높이도 괜찮고 이런 점에서도 카니발이 장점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카니발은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는 패밀리카 중에 거의 제 생각에 제일 좋은 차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우선 이 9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6명이 엄청 쾌적하게 탈 수 있고 아이가 2명, 3명이 있어도 뒷자리에 모든 의자에 카시트가 다 장착이 되기 때문에 그 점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. 4열 시트는 조금 욕심이지 않았나. 방지턱 지날 때 느낌도 괜찮아요. 한 번 더 지나가 볼게요. 40km 가는 대로 이 정도면 서스펜션도 상당히 좋네요.
오늘 리뷰하면서 카니발을 타보니 저는 제 차인 볼보가 타기 싫어졌어요. 카니발의 엄청난 공간감에 놀랐고 3열도 진짜 활용성이 좋게 만들어졌고요. 사실 카니발을 리뷰하기 전까지는 길에서 카니발들을 봤었을 때 저 차는 뭔데 저렇게 많이 팔리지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막상 리뷰를 해보니 장점이 많은 차예요. 고성능을 내는 차도 아니고 친환경 자동차도 아니고요. 패밀리카라는 목적에 정말 충실하게 잘하고 있는 자동차인 것 같고요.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미니밴인 더뉴 카니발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카니발 하이리무진도 참 궁금한데 기회가 되면 그 차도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 요새 나오는 차들을 보면 풀 체인지보다는 페이스리프트로 많이 나와요. 페이스리프트가 뭐냐면 신형 모델을 개발할 때 차체부터 새로 다 만드는 게 아니라 뼈대랑 차체는 그대로 두고 앞, 뒤 라이트나 범퍼들만 살짝 바꿔서 최소의 비용으로 신형 모델처럼 보이게 하는 걸 페이스리프트라고 하는데요. 우리말로는 부분 변경이라고도 해요. 카니발의 페이스리프트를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이대로만 나오면은 풀 체인지 하기 전에 한 번 더 되지 않을까요? 여기까지 윤키의 차알못 리뷰였습니다.